자, 오늘 방문 골프장은 하노이에 있는 피닉스CC입니다. 뭐 스크린에서 많이 보셨죠? 자, 하노이에서 되게 유명한 골프장이고요. 한국 사람들이 제일 많이 가는 골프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일단 경치가 매우 좋습니다. 경치가 매우 아름다워 가지고 특히 챔피언 코스의 경치가 가장 좋으니까 부킹하실 때 챔피언 코스는 무조건 방문하는 걸로 예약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페어웨이 상태는 뭐 그렇게 좋은 편도 나쁜 편도 아니고요. 양잔디 형태고요. 자, 배토는 잘 돼 있어서 자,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물은 잘 빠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도 부들부들하게 때장이 잘 떠집니다. 자, 그린은 스피드가 높진 않아요. 특히 오늘 이번 주 내내 하노이 비가 오고 있어 가지고 스피드는 한 2.4 정도 보시면 됩니다. 평상시에는 저번에 왔을 때는 한 2.6까지는 봤던 것 같은데 그 이상 스피드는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하노이 피닉스CC에서 라운딩 중입니다. 자, 피닉스 챔피언 코스 1번입니다. 350m고요. 자, 좌측에 있는 벙커는 200m만 빠집니다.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50m입니다.
Nice shot. Nice shot. 이걸 잘 쳐야 돼, 진짜. 아, 너무 짧다. 친다.
힘을 빼야 돼. 방금 골프 정도로 쳐야 돼.
아, 맞아. 오르막이니까.
오후.
아우. 역시.
자, 330m 파4홀입니다. 자, 330m 우측으로 밀리면 안 되고요.
오른쪽으로만 이렇게.
아니, 왼쪽으로요.
왼쪽으로?
아, 좋아, 페이드.
오, 좋아, 좋아.
야, 아니야, 더 났어, 더 났어.
아니야. 우와.
오케이.
어이씨, 이거 참 기가 막힌 샷을 보여주시네.
아, 형님, 역시 구력이.
어떻게든 사네.
<laughs> 어떻게든 사네.
오른쪽으로 가면
네.
공략을 못해.
아, 예.
왼쪽으로 가야 공략을 할 수가 있어.
네. 좀 더 왼쪽을 봐야겠네요. 어우, 잘 친다.
아니 뭐 그럼 뭐해. 종수형한테 족밥 소리나 듣고 있는데.
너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언제 족밥이라고 그랬어?
뭐 쫄타?
쫄타라고 그랬지.
이게 쫄타?
그래. 그럼 쫄타지.
아하이 참나.
야, 그냥 툭툭 대고 씨 드라이브 그 반발력만.
형 지금 형이랑 나랑 저기 뭐야 거리 얼마 차이 나나 봐봐.
그거는 상관이 없지.
에이, 골프 실로 치는 거 아니야. 그렇지!
Good shot.
자, 세컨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35m. 135m. 자, 드래곤 CC는 포대 그린이 많습니다. 조금 더 길게 치는 걸 권장드리고요.
초반에 치시면 너무 너무 짧다.
아, 또 뒷땅나네. 에이. 자, 공가요. 야!
넌 못 지나간다.
응, 잘해줘.
아, 저기 10m 올게요.
10m야?
네.
더 짧게?
네.
하프?
아, 합도 네.
하프? 자, 이 정도?
아니, 아니.
아, 쎄.
네.
형님 이거 어떻게 주죠?
못 주지.
아, 먼저 세요.
안 받아, 이씨.
한번 해봐. 똑딱. 저거 치고, 종토 치고. 못 넣어, 쟤. 봐봐.
저런 저주를 퍼붓고 있는데 들어가겠어, 공이?
이것들이 쌍으로.
자, 스크린에서 많이 보셨죠? 자, 오늘은 화이트에서 내리막 110m입니다. 자, 벙커, 그린 앞 벙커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좌우폭이 넓고 앞뒤폭이 좁아가지고 정교한 티샷이 요구됩니다.
그 느낌대로.
자, 밀렸다.
어? 올라왔는데?
밀렸어, 밀렸어. 자, 이거는 10m 치고 5m 굴러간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내려막. 그냥 내리막. 이거 봐야겠네. 오, 완전 내려막.
똑딱만 잘해도 다 붙어.
그죠?
Ba 오르막.
똑딱. 조금밖에 아니네.
자, 갑니다.
딱
버디가 아니라 보기하겠다.
저도요.
너,
형님 더블 하신 것 같은데요?
나 넣으면은 보기야.
Em đã nghỉ cuối nó độ phải rồi.
아, 진짜요?
어.
Đâu đấy á?
오케이.
봐봐.
Đi thẳng đi.
보기.
Đi thẳng nhưng mà trên kia.
자, 470m 내리막 파5홀입니다.
나 돌산 왼쪽으로요.
자, 드래곤 코스에서 가장 아름다운 파5.
오, nice shot!
싸.
역시.
짧다고 욕하지 마. 이제 안 짧아,
Nice shot.
도로까지.
형. 종서형 안 짧아 나.
아이, 쫄타 까불지 마.
쫄타기
저걸로 쳐도 돼.
좋아요.
도로까지.
235 쳤는데 지금.
아이, 개코 같은 소리 하고 그냥 지금.
이거 안 꽂는 거야.
네, 이렇게.
나이스 샷!
아, 많이 나간다.
싸. 싸.
자, 캐디분들은 뒤에 두 분이 타서 저희를 쫓아오고 있고요. 자, 파5 롱홀입니다. 자, 세 번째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45m입니다. 자, 약간 포대 형태고요. 우측에 공간이 별로 없어요.
Good shot!
아, 좌측이네.
어?
페이드가 안 걸렸어.
Nice approach! 우와!
오, 나 빼.
오른쪽.
이거 반드시 낸다. 오케이.
약해.
안 약해, 세지.
안 약해, 안 약해. 방향만.
아니, 왜 안 먹어?
나 빼.
오케이, 못 있어요.
아니, 못 넣을 것 같아요. 형부터 해서 넘어.
야!
한 번 더.
와, 씨.
한 번 더.
와.
아깝다.
<coughs> 이런.
나 지금 장난하네. Nice.
보기. 아이씨. 자, 300m 오르막 파4홀입니다.
이게 몇 미터야, 저기 나무까지?
나무까지 140m.
넘길 수 있어요, 형님.
나무 over thôi. 나무 왼쪽 170m.
자, 나무 왼쪽으로 넘기는 거리 170m고요.
오른쪽 좀 더.
괜찮아?
또 오른쪽?
아이씨.
Nice shot.
넘어야 되는데.
오.
자, 세컨 거리입니다. 남은 거리는 120m고요. 자, 그린 좌측으로는 벙커가 있는 것 같아요. 자, 핀 우측 보고 공략하겠습니다. 아, 또 밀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야, 저거 봤어. 안 구른다.
아니, 기회가 오는데 나는 기회가 안 와서 나는 무조건 기회 오는 거야.
예.
예! 오!
하! 자, 340m 파4홀입니다.
오른쪽 해저드래. 네.
자, 좌측 오비 오른쪽 해저드고요. 자, 카트도로 방향으로 치는 게 가장 단거리고요. 자, 슬라이스 라인에서 우측으로 살짝 밀릴 수 있습니다.
Good! Good shot!
자, 세컨 거리고요. 자, 남은 거리는 165m입니다. 자, 여기는 저번에 경험했는데 그린 우측으로는 다 흘러내려가요.
저기 있었구나.
음.
Good shot! Good, good!
아이, 떨어맞고.
그렇지!
벌써 올라갔어!
이러면 올라가, 이러면 올라가.
진행시켜.
보냈어! 내가 진짜 오늘 친 거 중에 제일 잘 맞았어.
야야야야야야, 들어간다! 들어갔다! 우와! 야, 해내네 그걸.
우와! 우와!
야, 얼마
야, 형님, 형님 인정.
우와! 우와, 인정!
야, 씨.
예, 형님, 와! 대박이다, 진짜.
Đi tất cả ok.
우와!
야, 휘어서 들어가네.
약간의 물이, 아, 엄청 많네.
임.
아하이, 힘이 약해.
아, 물이 그냥
나이스. 자, 410m 파5홀입니다. 자, 우측 슬라이스 라이가 심하고요. 자, 저 작은 나무 방향 쪽으로 보내는 게 좋긴 한데.
아니야.
아, 이런.
언제까지 그따위로 살 텐가?
에이. 자, 티샷이 개쪼로가 나와가지고, 자, 답 없습니다. 자, 아직 287m 남았고요. 자, 이건 뭐 세컨 샷의 의미는 없지만, 자, 일단 저 벙커 방향 쪽으로 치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나뭇잎을 왜 따는 거지? 세 번째 샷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35m입니다. 자, 오르막이라서 140까지 볼 거고요. 자, 그린 우측으로 떨어지면은, 자, 위험하겠죠? 핀 좌측 보고 치겠습니다.
아따, 너무 눌렀다. 왼쪽으로 갔다. 아니야, 벙커야, 벙커. 생애 첫 벙커.
야, 이거 어떻게 쳐야 돼?
나도 벙커는 칠 줄 몰라서 형님.
짧게, 짧게 잡아.
짧게 잡고.
네, 클럽 짧게요. 오픈 많아요.
풀로 해야 되겠는데, 풀스윙?
그렇지.
네, 풀스윙.
자, 형님.
에미 오른쪽이요.
살짝 뒷땅 친다고 생각하고.
에미 오른쪽이요. 오케이.
아, 너무 잘 맞았다.
아유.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괜찮습니다.
형, 첫 벙커 경험치고 나쁘지 않아.
야, 어떻게 저렇게 나오면 많이 가냐?
아,
어려워.
벙커샷.
오케이, 나이스 아웃.
그래, 이렇게 치는 거야. 와.
몸이 같이 가야 돼. 공하고 나 일직선이 되는데 오른쪽 하니까 팔만 이렇게.
아우!
저거 없었다.
아이씨, 오케이, 좋아.
오케이, 줘.
아유, 승자형, 아유, 진짜 너무하네, 이거. <laughs> 340m 파포홀입니다. 자, 약간 좌로 휘어져 있고요. 자, 두 번째 벙커 방향으로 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캐디님께서는 저 마지막 벙커 왼쪽 방향.
얘가 자꾸 움직이면 무조건 방향은 절대 잡을 수가 없어.
Good shot.
야, 쳐야 되는데.
너무 짧게 갔네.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우와, 잘 쳤어, 잘 쳤어.
에이, 가자.
자, 세컨 지점이고요. 남은 거리는 150m입니다.
Bên đây lấy cà phê đi.
잘 쳤다. 어, 가자.
아, 내리막 더 안 타네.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이렇게 하고 치니까.
아, 이렇게 굽혀서 이렇게. 아, 오케이. 왼쪽 끝 본 거예요?
네.
됐어, 됐어.
대가리 박아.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자, 여기 경치도 절경이죠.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경치가.
자, 오늘은 화이트 티에서, 자, 거리는 125m.
125m?
네, 앞에가 포대 형태라서 좀 길게 치겠습니다.
이걸 잘 쳐야 되는데.
Good shot이다. 붙었다 이거.
Shot.
붙었다.
Nice on.
Nice on.
Nice.
Nice.
쟤도 내려가냐? 쟤도. 됐다. Your name?
이름 저는 이름 후에.
호에이.
예.
자, 피닉스에서 호에 씨를 만나면 행운인 줄 아세요. 골프도 칠 줄 알고 <laughs> 한국말도 잘하시고 지금 우리 초짜형 다 레슨해주고 있어 지금. 아, 너무 잘못 쳤어.
Em đang bảo là đang sợ chúa ấy.
라이를 완전 잘못 봤어. 너라 들어왔다.
흐른다.
아우!
흐른다.
야,
잘 쳤는데 이번에. 이쪽이 높은데, 어?
Vẫn phải Quyên ạ.
거기서 우측을 봤어야지, 우측을.
아우!
Ok chưa?
보기.